안녕하세요. 배우 김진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설 연휴를 맞이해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소고기 식사를 하고 옛날 옛적이라는 양산 동원과학기술대학교 뒤쪽에 가면 또 이 맛있는 고깃집이 있습니다. 맛있게 득 먹고, 어, 출출한 배를 또 움켜쥐고, 어, 양산시 상북면 대성마을이라는 곳에 있는 유월 육일 카페에 방문했습니다. 마침 방문을 하니까 여기 양산에서 또 유명한 양산 전문가이신 전희섭 소장님께서, 어, 목공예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목공예 전시가 무엇이었는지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둘러보면서 뭐 목어 이야기부터 그리고 이거는 뭘까, 홍룡폭포 밑에 있으니까 용이 아닐까라고 상상해 보면서 또 그런 용 모양의 목공예를 또 보고, 이거는 또 상북면 천성산에 있는 딱따구리를 또 연상해서 만든 것 같았습니다. 이건 또 고래였고요. 이건 또 뭘까 또 고민을 하면서 벽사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또 한번 살펴봤습니다. 아주 다양한 목공예 작품들, 이거는 어, 네, 솟대 같은 느낌이었는데요. 감나무로 재질로 만들었나 봐요. 감나무 시리즈로 해서 또 이렇게 하고, 이거는 함지박, 어, 옛날에 그 썼던 것이 기억나네요. 함지박 일, 이로 해서 또 이렇게 했었고, 이건 또 무슨 새가 유유자적, 다 스토리가 있어요. 스토리가 있는 그런 작품들을 또 하나하나 보면서 전희섭 작가의 그런 다양한 상상력과 그런 내면의 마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둘러봤는데요. 물건의 재구성. 이야, 작가의 눈에 봤을 때는 아주 예술 작품들이죠. 일반인들도 이 작가가 어떤 상상으로 만들었을지를 생각, 상상해 보면서, 어, 저희 가족들과 함께 이 공간을 유월 육일 카페라는 전시 공간을 이렇게 잘 살펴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. 사색, 좀 전에까지는 사색이었고요. 이것은 하늘을 우러러라는 그런 작품입니다. 요건 천장에 있는 건 뭘까라고 하면서, 아, 요거는 우리가 자주 보던 그 뭔가 좀 그런 건데요. 기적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또 가족들, 형님과 또 딸도 같이 이렇게, 어, 오손도손 가족들 모임을 하면서 보게 되었고요. 또 벽에 또 멋진 주걱, 옛날 흥부놀부에 나왔던 주걱이죠. 물건의 재구성. 물건은 어떤 설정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죠.
이것도 어디서 많이 봤던 그런 모양들이었습니다. 뭐 누가 보면 그냥 나무 작대기일 수 있지만 또 예술가의 또 손길을 또 거치면 위대한 예술 작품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주변 환경도 배경도 한번 보고요. 자연이 너무 좋았는데 이 층이 있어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니까 어우, 이 층에 이 콘크리트 벽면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거울을 많이 달아놓고 아주 좀 독특한 느낌을 전달해 주었습니다. 이 층에 가니까 벌써 가족들이 <laughs> 한번 둘러보고 있더라고요. 아주 큰 테라스에도 나가봤고요. 시원한 또 공기 바람 맞으면서 또 했는데 내려왔더니 이렇게 맛있는 음료와 그리고 빵, 그런